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각형, 사각형, 평행사변형입니다. 우리 이걸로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와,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이 되었어요. 자, 다음으로는 하나, 둘, 셋. 삼각형도 만들어지고요. 다음에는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하나, 둘, 셋. 와, 직사각형까지 정말 멋지죠? 자, 지금부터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그 빛이 생겼습니다. 반짝반짝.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이 있으라 하시니 땅이 열리고 출렁출렁 넓은 바다도 펼쳐졌어요. 어? 푸른 바닷속에 무언가가 꿈틀거리고 있는데 무엇일까요? 아, 귀여운 물고기들이 헤엄쳐 다니네요. 어? 여러분 들리세요? 이 소리 들리시나요? 저 푸른 하늘에서는 새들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와, 새다! 어디 그뿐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들도 선물해 주셨어요. 음, 좋은 향기가 나네요. 이번에 나오는 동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뭘까요? 아, 우리 같이 인사해봅시다. 여우야, 안녕? 그리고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는 그 형상대로 흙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결을 후 하고 불어넣으셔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홀로 있던 아담이 안쓰러우셨던 하나님은 아담이 자고 있는 사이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셔서 하와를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셔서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고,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뱀이 나타났습니다. 뱀은 하와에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저 선악과를 봐! 탐스럽지 않아? 하나 먹어봐! 절대 죽지 않으니까 괜찮아! 결국 하와는 뱀의 꼬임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고 말았고 아담에게도 먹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의 모습이 부끄러운 나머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나무 뒤로 숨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첫 번째 죄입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간 인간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서 평안과 해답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그들의 삶은 죄와 절망으로 가득해졌고 더 이상 기쁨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죄는 미워하셨지만 이러한 우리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다시 가까워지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인간의 죄를 짊어지도록 하셨습니다. 인간들은 그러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흘리시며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죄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보셨습니다. 이 사랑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 우리에게 드러난 생명의 복음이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께도 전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